안녕하세요, 충주꼬마입니다. 오늘 충주에 첫눈이 왔어요. 그래서 스키장에 갈까 말까 했는데 이제 지금 눈이 안 와서 지금 용평 리조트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같이 함께 떠나봅시다. 이제 용평 리조트 다 와가는데 어, 여기 눈이 많이 오네요. 충주는 눈이 안 와서 출발했더만 이쪽은 눈이 장난 아니게 오네요. 근데 이왕 왔으니까 눈 맞고 한번 스키를 타보겠습니다. 자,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내려서 시즌권 발급처에 가서 시즌권 등록을 하고 그리고 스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런데 눈이 엄청 많이 와요. 자, 시즌권 발급처는 여기 그린피아 지하 삼 층에 있다고 합니다. 갑니다. 어쪽일까요? 아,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. 지하 삼 층에 오면 이게 시즌권 발급처가 있습니다. 이쪽에 와서 시즌권을 등록하고 지문 등록까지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되어서 시즌권을
뭐죠?
카드를 화면과 같이 올려주세요.
각 스키장마다 이런 기계가 있을 거예요.
네.
시즌권을 이제 한번 등록을 하고 나면 이제 각 그 다른 데 가서 등록할 필요 없고 이제 그 스키장에 이런 게 준비되면 이렇게 스키장에
손바닥을 센서에 위치해 주시기 인증되었습니다.
인증하고 나면 이제 이 스키장에서 탈 수 있을 겁니다. 시즌권을 등록하고 왔는데 아, 눈이 너무 너무 많이 오고 그리고 이제 오후 시간은 거의 끝나가요. 끝나가서 이제 야간 타임을 타야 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탈 수 있을런가 모르겠어요. 그래도 왔으니까 충주에서 여기 용평 리조트까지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두 시간 동안 왔으니까 이제 타고 가야겠죠? 그리고 이 엑스퍼 시즌권은 뭐 일단 어, 한번 등록하고 나면 각 스키장의 렌탈, 이제 렌탈하우스나 이런데 어, 구비된 곳에서 등록을 하고 그 스키장에 등록된 그 등록하고 나면 이용할 수 있, 있는 것 같아요. 한 번만 이제 컴퓨터에 등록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 각 스키장에 배치되어 있는 그런 곳에서 등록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추우니까 차에 들어가 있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
그
리프트 타고 올라가는 중입니다. 리프트는 두 개 리프트 열었고, 예, 슬로프도 두 개, 두 개 열어놓은 것 같아요. 어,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요. 날씨 엄청 춥네요. 그래서 제가 고글 잘 안 쓰는데 오늘은 고글까지 착용을 했어요. 어, 그리고, 어, 리프트가 상당히 늦어요. 이게 초급인 것 같아요. 올라가는 게. 어, 코스가 안 봐갖고 무슨 코스인지 모르겠고, 일단 초급하고 중급 코스 열어놓은 것 같아요. 두, 두 군데를. 어, 날씨는 엄청 추워요. 눈은 그, 이제 눈은 그쳤는데 바람이 많이 불네요. 부네요. 그 여기는 나무 때문에 옆에 슬로프를 볼 수 없게 돼 있네요. 이렇게. 그리고, 어, 평, 월요일이라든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어, 거의 없어요. 지금 저렇게 저 옆에도 저 혼자 타고 가 있고, 뭐 앞에도 거의 빈 게 많아요. 어, 일단 초급 슬로프에 올라왔고요. 이제 몸 좀 풀고, 어, 몸 좀 풀고 중급으로 올라가 볼게요. 어, 야간을 하고, 하, 하는 줄 알고 왔는데 다음 주부터 안 되네요. 오늘은 야간을 안 하고 오전 오후 주간만 하고 해서, 어, 도착해서 뭐 장비 준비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 번 탔습니다. 한 번. 그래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요. 아, 이런 황당한 일이 있을까요? 차들 쑥쑥 빠지고 있네요. 저도 얼른, 어, 두 시간 동안 가야 되는데, 아, 한참 가야겠네요. 그래도 재미있었습니다. 어. 그래서 용평은, 어, 다음부터 너무 멀어서 용평은 아니고 웰리힐리나 웰리힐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웰리힐리. 그리고 오크밸리 오픈하면 오크밸리로 가고, 그리고 하이원 오픈하면 하이원도 한번 갔다 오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